네, 안녕하세요. 박영준입니다. 오늘은 등산 후에 일어나는 통증, 이제 근육통하고 관절통이 되겠습니다. 그쪽에서 일어나는 그 통증을 어떻게 집에서 다스릴 것인가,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물론 이런 집에서의 응급 처방이죠. 요런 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오랫동안 지속된다, 2, 3일 이렇게 되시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가셔야 됩니다. 이 처치는 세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만약 열감이 느껴진다든지 또는 이제 통증이 생기고 쓰리고 이렇다 그러면 이미 이제 염증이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그 염증 부위를 갖다가 냉각시켜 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더 이상 악화되지 않도록 그것을 보존해야 됩니다. 그래서 어떤 이야기들이 있냐면요, 하산하고 난 다음에 그 찬물에 또는 얼음 찜질을 해라 또는 찬물 찜질을 해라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 이유가 그 때문에 있습니다. 네. 근데 그거는 이제 상처가 났을 때 또는 이제 염증이 일어났을 때 하는 겁니다. 첫 번째는 상처 부위 또는 통증 부위에 더 이상 그 통증이 확산되지 않도록 보존하는 겁니다. 그 부분을. 그 두 번째는 이제 그 상처 부위를 또는 통증 부위죠. 그 통증 부위를 통증을 완화시켜야 됩니다. 그런데 그 통증을 완화시키는 데는 대부분 다 소염제가 사용됩니다. 그러니까 염증을 가라앉히는 그 성분이 들어가 있는 약들을 쓰게 됩니다. 그래서 요게 이제 대부분 다 약한 분게 그냥 있고요. 약간 이제 그 강한 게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그 소염제를 사용해서 그 염증을 가라앉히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그렇게 가라앉히시고 이제 통증이 다 나았다 그러시면 그 다음에는 재활을 하시는 거예요. 요 프로세스가 그 집에서 반드시 하셔야 되는 프로세스입니다. 그러면 만약에 이제 산에서 내려오셨다. 근데 아니면 산에서 내려오시는 도중에 또는 산행 중에 통증이 느껴지신다 그러면 참 어렵긴 하지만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이게 스포츠 스프레이인데요. 이게 쿨링 에이전트예요. 그러니까 이게 뿌리면 이제 아픈 부위 있지 않습니까? 이게 뿌리면 이게 이제 그 부위를 냉각시킵니다.
또 하나는 이런 겁니다. 이런 거는 이제 이 쿨 밴드라는 건데요. 요게 이제 좀 시원하게 하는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붕대같이 생긴 건데요. 특히 이제 뭐 무릎이나 이게 내려오시다가 아프다 그러시면, 또는 발목도 되겠죠. 그런데 아프시다 그러면 요거를 감아 주시는 겁니다. 그러면 그 통증이 악화되는 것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오셔서 이제 그 소염을 하셔야 되는데, 소염 진통이죠. 아주 가벼운 것은 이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이거는 이제 국산 바이오 바디젠인가 하는 국산입니다. 소쿨이라는 제품이고, 요것은 이제 미국에서 나온 그 바이오 프리즈라는 건데, 작년에 그 메이저리그 베이스볼이죠. 그 메이저리그 야구를 보셨던 분들은 아마 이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미국에서 지금 이게 제일 많이 팔리고 있는, 이게 말하면 마사지 젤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근육통이나 또는 이제 무릎이나 이렇게 아프실 때 그렇게 많이 심하게 아프시지 않다 그러면 요런 거나 젤이나 또는 요렇게 스프레이도 나옵니다. 요런 것들을 이제 뿌려주시는 거예요. 거기다. 그리고 마사지를 해주시는 겁니다. 특히 근육통 같은 거 이런 거 굉장히 잘 듣습니다. 근데 그 정도로도 통증이 잘 가라앉지 않으신다 그러면 요런 종류보다 조금 더 우리가 잘 아는 파스입니다. 그냥 파스를 붙여 두시든지 아니면 이렇게 스프레이나 또는 에어로졸로 된 이런 것들을, 거기다가 여기 뭐 멘소래담도 있고요. 여기 현대에서는 에어파스인데 이런 것도 있고 뭐 다양한 종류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걸 사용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그래도 통증이 이런 거로 쉽게 다스려지지 않는다. 그러시면 이제 의약품을, 요거는 의약 외품들입니다. 그 다음에 의약품에 의존하셔야 돼요. 의약품 중에서도 OTC 약이라고 아시죠? 의사의 처방 없이 구입하실 수 있는 약들이 있거든요. 그거를 이제 그 약국에서 가시면 그냥 처방전 없어도 그냥 막 살 수 있는 약들이 있습니다. 그 중에 대표적인 이제 그 바르는 그 젤로 된 젤 타입의 소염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하나가 케토프로펜이라는 것을 만든 것이고요. 요거는 아마 프로겔 3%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요런 것도 있고, 요거는 이제 케토프로펜 제제입니다. 요거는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시프로겔이라는 것도 똑같은 케토프로펜 제제입니다. 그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게 프록시캄 제제가 있어요. 요거는 이제 로시데인이라는 것이고요. 요거 말고 SK케미칼에서 뭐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. 이것도 약국에 가셔서 뭐 프록시캄 제제를 달라 그러시면, 이거 주세요. 이런 것들요. 요게 소염작용이 이런 것보다 훨씬 강합니다. 그러면서 동시에 이게 이부프로펜 400mg 짜리입니다.
이게 이제 두 소염제입니다. 그래서 이런 거를 그 아픈 부위에 뭐 어떤 무릎이나 또는 발목이나 이렇게 아픈 부위 같은데 바르시고 이거를 드셔야 해요. 한 알씩입니다. 만약 이렇게 처치를 했는데 이틀이 지나고 사흘째 됐는데도 통증이 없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반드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. 거기는 이제 그 상처가 굉장히 심하게 났다는 의미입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바로 병원에 가셔서 처치를 받으시고, 그 다음에 처방해 주는 약을 드셔야 합니다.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다 나으시고 나면 이제 완전히 통증이 없으셨다 그러면 그 부분이 이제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아픈 통증 부위는 대부분 다 이제 그 본능적으로도 움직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이 굳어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염증이 완전히 사라지고 나고 통증이 없어졌다 그러면 그 부분을 다시 풀어주셔야 됩니다. 근육들을. 근육도 그렇고 인대도 늘려주고 스트레칭을 하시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늘려주셔야 해요. 근데 처음 그거를 하시면 다시 조금 아프실 수 있어요. 근데 참으시고 하셔야 돼요. 오늘은 우리 카페에 산에서 내려오시면서 뭐 이렇게 근육통이 있다 또는 뭐 무릎이 아프다 이러신 분들이 많으셔서 이제 거기에 집에서 뭐 응급 처방할 수 있는, 또는 집에서 뭐 가정에서 처치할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요거는 잘 기억하셨다가 집에서 한번 해보시면 그 다음에 뭐 산행이 훨씬 더 쉬워지실 겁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